민규, 이거 나중에 좀 바꾸자, 나중에 색깔. 바꿔야 될 것 같다, 뭔가 내 느낌상.
근데 나 RS0 1타 왜 있어?
RS가 1차.
아마 이전에 남아있던 데이터 같은 거 아닐까.
임마.
행.
임마.
행.
아.
민규, 내가 옛날에
임마.
아, 노.
만들었던 작품도 있는데, 여기. 39가 엄청 크게 있다.
행. 아. 아, 예.
민규, 이거 혹시 그거 아이가? 오목도던 거 아이가, 우리.
아파.
민규, 여기 와봐. 난 TV 해봐.
어?
여기 우리 오목 두던 거
어디?
아.
있다.
아. <laughs>
<laughs>
나 OP 없어.
아.
POP 주세요.
POP 줬다.
<laughs> POP 0828 줘요. 스팀도 있다. 내가 만든 스팀도 있고. <laughs> 백스코도 있다. 그리고 민규가 좋아하는 분수대까지 있다, 여기.
아, 키마니. 너 스킨 왜
와, 이거
야, 잠깐만, 야,
그런데?
개오랜만이다.
민규, 빨리 저 주황 색깔을 빨리 지워줘.
<laughs> 씨발.
<laughs> 아니, 저건 뭐야?
우리를
저건 도대체 뭐란 말이야? 빨리 지워라, 저거. World Edit 꺼내.
스샷 찍자.
일단,
충원이가 이딴 짓을 했었어.
안 된다. 저건 분명 없애야 된다.
스샷 찍었다.
안 돼.
충원이, 넌 이제 검거된다.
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잘못했어요. 컷. 아, 안 돼!
아, 됐다.
<laughs>
야, 나,
스샷 어떻게 찍어?
불밭이 뭐야?
<laughs> 뭐야.
<laughs> 불밭이 날 배신했어.
널 검거하겠다.
마인크래프트 이 녀석.
야, 스샷 어떻게 찍어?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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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캡처 프로그램 아무거나 깔아. 아, 오, 잘했어, 잘했어.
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<laughs>
충원이 옷이 왜 그래?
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내 옷이 어떻길래.
그니까, 나 오포 기절 줬음.
아, 봐봐.
<laughs> 왜?
마도카.
잠깐만, 그리고 왜 내 머리 위에 78이 있어?
그러게.
내 머리 위에 78이 크게 있는데.
근데,
그리고 저기에 백스코도 있고.
아, 베이스코 저거 내가 만든.
비가 사라졌지만.
아, 비 없앴다, 내가.
내 X 건네, 저거네.
민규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. 머리 위에 있는 게 바뀌었다.
야, 혹시 시간 남으면 니네들 스킨 좀 만들어줘도 됨?
만들다가 뒤지지 마세요.
대현이는
아, 근데 내가
아, 또 만들어줘도 돼.
대현이 거 여자로 만들어라.
그럴라고. 머리 파란 여자애로.
<laughs> 머리 파란이 뭔데? 머리 대현이라고 해야지. 난 맞춤법에 요즘에 좀 관심이 많아서.
아. 아니, 나 반대로 말하고 있었어. 맞지, 파란이.
어.
근데, <laughs>
<laughs> 대현이 네 이름 영어로 하면 블루가.
당연하지.
당연하지.
볼로.
여기, 블루.
야, 아니면 덕후 뭐지? 포지 설치를 이거로 해봐. 내가 옛날에 이거로 했다.
아, 맞다. 민규 이 스페이드 모양도 지워야 되나, 혹시?
아, 저건 상관없어.
너무 내가 이쁘게 만들었다. 혹시 여기 보고 안 좋은 거 보면 내가 빨리 말해줄게. 설마 있겠어.
자바어도 있죠? 요즘?
충환이 보면 멘탈 나갈지도 모른다.
민규 이거, 아니, 몬탄 나는 게 문제 아니다. 이거 혹시 네가 노렸나? 요 안에 요 안에 당근 개수가 이거 노렸나, 니 혹시?
노렸다, 이건.
이 녀석. <laughs> 오늘 일부러 이거 하려고 준비했었구나, 너. 이 녀석 저걸 눈치 빠른 녀석.
당연하지.
마음에 들었다.
전이가 봐봐. 아.
이거는 내가 이미 쓰고 있는 건데.
뭔데, 그거?
아!
몰라, 이걸로 한번 초기화 돌려보지 뭐.
뭔데?
왜 그래, 민규야? 안 좋은 걸 봤니, 혹시?
감정
아니, 아니.
데미지, 데미지.
아.
오, 오, 뭐냐, 이거 딜.
Yes, 스킬들.
원.
안 돼! 민규야! 민규야, 이 상자 안에 안 좋은 물건이 있다, 민규. 빨리 없애라. 빨리 제거해줘, 나 빨리. 안 돼!
도대체 뭔 물건인데.
더 눈 뜨고 볼 수가 없어.
아!
안 돼! 저기, 안 돼!
으아, 씨발!
네.
안 돼!
뭐가 있었는데.
안 돼! 누가 6 곱하기 9를 계산했다.
대체 뭐가
안 돼!
근데 그게 앞에 나였어.
아, 빨리 없애, 빨리 없애.
없었다, 없었다.
하필 왜 상자, 왜 하필 내 다라이 안에 저런 물건이 있는 거야? 여기 대원이 있다.
다라이는 또 왜 거기 있는데?
다라이 원래 있었어. 아무 서버나 가도 내가 왔다 간 곳이면 다라이가 있어. 민규 왜 니만 이름 파란색이야? 대원이 이름은 왜 파란색이 아니고?
아? 헤헤헤헤.
대원이 이름도 파란색이어야 된다. 야, 대원이가 뭐 들고 있는 줄 아나, 민규? 헉?
아, 그럴 수도 있지.
아니라고, 저거 들면 안 된다고. <laughs> 그래, 그럴 수 있다, 그럴 수 있다. 따끔한 훈계였다.
그래서 죽였어.
<laughs>
그럴 수도 있지라고 하면서.
이거 뭔데?
그래, 그럴 수, <laughs> 그러면 저렇게, 그거, 만악의 근원이다.
저걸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다.
네 몸의 맨 밑에 부분으로 컴퓨터가 꺼진다, 저거 하다가. 맨 밑에 부분.
<laughs> 씨.
민규 오목 갈래? 오는 동안 이제.
오케이.
뭔데, 이거?
덕후 진행 상황은?
아, 이제 곧 될 것 같다.
대현이 여기 와서 3인 6목 하자. 3인 6목 하자.
민규, 니 오목 저기 있다. 마인크래프트 칼.
있는데.
야, 대현이 이거 뭐 같아? 삭.
이거? 그 테라리아에 나오는 뱀파이어 칼 같아.
아씨.
칼 맞아. 잘했어.
데미지 29짜리 그거 말하는 거가 혹시.
뱀파이어 소드.
대니 다음번에 단둘이 있으면 테라리아를 하자. 승현이가 테라리아 하고 싶대.
당연히 금말을 테라리아 넣는다고.
하고 싶대.
그럼 우리 먹을 게 없어진단 말이야.
아, 먹을 거 없잖아, 테라리아에.
화가 있어.
페라리.
아, 하나 있다. 생각나는 거.
Yes.
버섯을 모으는 것인가?
충전.
아, 버섯.
육자자.
하고, 라이프 후르츠.
아, 민규.
응.
나도 여 머리에 꽂을 거 하나만 만들어도 돼?
내가 하나 줄까?
힘들어?
78 하나 줄까?
나 내 스킨이 너무 멋있다고 생각, 아,
어때, 이거
나?
미안. 땀 맞을 짓 했다.
민규, 셀카봉이다.
오.
내가 들고 있었다, 이거.
내가 돌아왔다.
<laughs> 뭔데 데미지가 7이다, 이거. 아, 미안해. 형 잘못했어요. 용서해줘. 윤목하자.
야, 덕후 스킨 봐봐. 아.
이건 뭐야, 그거.
내가 만들어줬다.
오목하자.
드드드드드드. <laughs>
아, 나 이거 봤다, 이거.
아, 덕후.
셀카봉으로 한 대만 맞자. 사진 찍자, 나랑 같이.
대현이, 덕후 스킨 봐봐.
튀어.
민규, 여기 그거 있다. 점수판.
아.
아, 민규 이거 기억난다. 206대 132요.
아.
<laughs>
대현이 뒤 봐봐. 아이. 참. 대현이 덕후 스킨 봐봐.
안 돼, 안 돼. 야, 내 인벤토리 누가 이상한 거 넣어놨다, 야.
아, 잠만.
야.
어.
민규, 저기 뭐 이상한 거 있어. <laughs> 점수, 아니, 그걸 왜 줘?
뭐야. 아!
니 닉네임이니까 상관없어.
아니, 내 트렌드 마크 색깔을 바꾸고
어?
니 닉네임이잖아.
있어.
어떡해. 없어졌나, 이게.
니가 한 거니까 상관없어.
아, 다행이다. 없어지면 좋겠다, 제발. 나 갑자기 놀랐다. 갑자기 문을 열었는데. <laughs> 민규 여기 이상한 블럭이 있는데. 이건 뭐 어디다 써라는 거지? 민규 이거 어디다 써라는 거야? 블럭 이름이 게이바다.
Yo, I wanna take you to a gay bar.
<laughs> 민규 게이바 2도 있다. <laughs> 민규 게이바 2도 있다. 게이바 2도 있다, 밑에.
니가 했나?
내가 만든 거 맞다, 이거.
아, 뭔지 알 것 같아.
야, 오목 두자.
구멍 먼저 위에 딱 띄워놓고 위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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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아.
<laughs> 민규 오목 두자.
덤벼라. 나 니 게이 바로 알겠다.
니 저 칼 모양 있나? 칼 모양 있나? 아, 칼 모양으로 해서 게이바 너무 너무 무섭다.
알았다, 알았다.
알았다. 칼로 할게.
어.
나. 삭.
<laughs>
자, 한 판 해.
잠깐만, 대현이 저 머리 다 만들 때까지만.
오케이.
어우, 제대로 놀아보자.
제대로 놀 거야, 이따가.
어.
검탈출, 아. <laughs> 근데 맵이 어디가 어딘지 까먹었다.
난 자네를 검거하겠어. 제발 4를 치지 마라. 4는 안 돼, 제발.
뭐 하는 거야, 니들?
오목. 아, 다행이다. 안 했는데.
3구는 뭐고, 칼은 뭐야, 이.
3구를 비난했다, 니가. 저 녀석 죽여줘요, 형. 마음대로. 아, 예, 잘못 떴다.
아니. 4를 쳤군. 에?
4를 쳤다.
뭐지? 야, 잠만, 잠만.
야, 저기 하나 없어졌다, 여기 칼. 어, 여기 맞고.
와, 와, 사땐 줄 알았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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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벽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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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, 막았다.
아니다, 이거. 오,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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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긴 것 같다.
안 돼!
<laughs> 내가 이긴 것 같다.
불리해졌다, 갑자기. 엄청나게 불리해졌다.
관전. <laughs>
어, 탑 막았다. 어,
다 지던 게임 삽질 감사합니다.
아, 잘못 떴다. 여기 둬야 됐네. <laughs> 여기 둬야 됐네. 눈이 침침하다.
형, 다 지던 게임 아, 내가 먼저 했지. 아, 이길 수 있었는데. 일단 여기 4 공격하고.
잘 가요, 형.
어? 와!
<laughs> 안 돼, 안 돼. 내가 이겼다.
그렇습니까?
아, 잠깐만, 나 눈이
1대0.
1,
아,
민규, 나만 혹시 눈 침침하나, 지금?
나도 지금 눈이 안 좋다.
나 엔터키 눌렀는데 채팅이 안 돼.
2,
아, T였지. 엔터키로 다시 바꿔야겠다.
바람.
아, 눈, 아, 이게 진짜. 야, 더니 다 만들었냐?
우,
<laughs> 씨.
으아!
내 머리에 이거 달 것이다.
와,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.
어디?
야, 덕후.
네?
아, <laughs> 이거.
여기. 여기 개 오랜만이다.
아, 이거 누르고 싶잖아.
야, 누르지 마, 누르지 마.
그리고,
아, 맞다. 여기 올 때마다 항상 이게 누르고 싶었다. 인정?
인정.
나 머리 위에 있는 39만 안 없어지게 해줘.
근데 지금 누르면 한 명 만들고 있어서 안 된다.
야, 잠깐만, 나 이거, 저희 가방 안에 좀 놓고 올게, 내 안에 있는 거.
한 명 만들고 있어서 안 된다. 한 명 만들고 있어서 안 된다.
자, 39 뭐지?
어.
인벤토리 초기화돼도 안 사라질걸.
아, 진짜. 아니, 그게 문제 아니라 내 인벤토리 안에 있는 중요한 물건들 좀 놓고 올게, 저기.
응응.
알고 보니 페이크용.
혜성이의 다라이에.
그런 것도 있어?
아, 오늘 뭐하지?
다라이대.
와, 씨, 이거 되게 오랜만인데. 야, 이거 수십 판 돌리다가 지겨울 때까지 하자.
<laughs>
와, 추억팔이 씹어렸다.
와.
인정.
근데 추억파이는 뭐야?
야, 야, 추억 기념으로 니하고 나하고 같은 팀 가자.
내 친구가. 근데 추억파리는 혹시 내
어?
추억팔,
친구가? 내 친구가.
아니, 사실 아니, 감정팔이었다, 사실.
감정파리도 내 친구인데.
야, 추억
감정팔이 네 친구잖아.
어.
기념으로 둘이서 같은 팀 하자. 아,
안 돼.
항상 히도 you are.
안 돼.
기둘이, 아.
둘이서 같은 팀 하면 나 파란색 봐야 된다고.
<laughs>
나 파란색 보면, 그거 하는 거야. 있잖아. 나 파란색 보면.
그게 아군이면 상관없잖아.
발광.
<laughs> 파란색 하면 마인크래프트 하다가 갑자기 테라리아 한다고 혼자서.
테라리아, 씨. 뭔 개소린데.
<laughs> 아니면 언턴드 할 수도 있다.
어?
언턴드 할 수도 있지.
안 돌아감 하지 마라.
어, 할 수 있. <laughs> 미안해.
야, 근데 언턴드 얘기 나오니까 갑자기 또 하고 싶어. 어.
언턴드 얘기하니까 갑자기 고개가 안 돌아가요.
내일 할래?
내일 하자.
뉴욕, what I take,
아, 근데 나 내일,
이제 뭐지?
만들었다.
애들
어,
언턴드 할 수 있는 애가 늘어나면서 공식적으로 할 수 있게 됐다.
어. 아, 게리모드 안에 늘어나면서부터.
정글로 해도.
아, 근데 민규,
어허. 이동돼버렸다. 존나 자연스럽게.
응?
나 당분간 못 올 것 같아. 7일 아니면 8일까지 못 올 것 같다.
응? 어디 감?
어, 대만.
대만?
어, 홍콩 가고 싶었는데.
여기는
홍콩이 가고 싶었는데. 주원이랑 함께.
그것도 위험한 곳 아닌가.
주원이랑 민규 다음번에 내가 돈 많이 벌어서 홍콩 보내줄게.
홍콩.
마음에 드냐? 신혼여행, 신혼여행.
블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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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장해놨나?
어, 다 저장했어.
어.
아니, 더니 저장했나?
잠깐만,
상자에 넣어놨다.
더니 뭐지? 복사해서 엔더 상자에 넣어놔.
넣어놨다, 지금.
혹시 머리 장식 저렇게 크게 만들어도 되나, 근데?
어. 상관없어.
Blue.
이제 한다?
으아, 느.
<laughs> 대현이 위에 또 파란색 붙어있다.
와, 씨.
<laughs> 볼룸 뭔데?
Blue.
<laughs> 대현이 나 이거 보고 충격받았다, 민규.
야, 이제 버튼 누르지 마.
어.
팀 랜덤으로 하자, 남자는.
근데 같은 팀, 어? <laughs>
됐다. 이제 한 명씩 해.
Blue, 야.
나부터.
나 왜 파란색이야, 이름이.
나 보라. 대현이, 보라.
보라.
대현이 파란색 들어가야 되지.
야, 게임 터졌는데.
대현이 파란색 들어와라고.
아.
아, 대현이, 아, 뭐,
아, 파란 애가 파란 팀 못 들어간다. 아, 불쌍하다.
야, 오랜만이니까 뭐, 우리도 피지컬 개판됐을 수도 있다.
보라색도 파란색이 하나다.
아, 어떡해.
게리모드 하면서 봤다, 이가.
아이템.
나 여기 내가 들어갈 거다.
그거 먹지 마, 새끼. 아.
야, 잠깐만, 민규 여기 안 좋은 거 있다.
어?
쪼콘 없애야 될 것 같은데. 아, 이거 네가 만든 거야.
아, 내가 만든 거라서 상관없다.
아이고.
이거.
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그냥 만들라고 말만 하고 튄 거니까 상관없다.
<laughs> 역시 내가 좋아하는 그건 아직도 있었어.
<laughs> 내가
나 이거 새로 나온 애 써볼래.
새로 나오네. 그럼 내가 뭐지?
뭐.
니가 딜러를 해.
이제 붉은색 공을
아, 내가 그때 뭐 썼더라.
아, 내가 서포탐.
날릴 수 있는.
이번 판 대원이 믿는다.
내가 그때 뭘 썼었지?
고.
아, 민규, 나 그것 좀 바꿔도 되나?
알아.
폰트 좀 바꿔도 되나?
아, 이건가.
이 버퍼 걸리는 거 보이지?
흡수네.
Yes. 이게 도그쌤.
나 잠깐 모리스 구체로 바꾸고 올게. 폰트 크기 20. 됐다.
나중에 날개 만들어봐야지.
나 잠깐만 인터페이스 좀 바꾸고 와도 됨.
응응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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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뭘 쓰지. 아, 그래, 이거 써야겠다.
덕후 투명인가? 뭔지 알겠다, 덕후.
아야.
잠깐.
원숭이가 독 입혔어.
야, 아직도 독 팀 킬 된다? <laughs>
우후.
미친놈.
네?
아.
어? 야, 게임 시작했나?
야, 이.
잠깐, 잠깐. 아니, 밟지 마봐.
아직
아, 고칠 수 있다, 이거, 이제. 전 안 고쳐졌다, 이거.
우.
야만인. 덕후 야만인 했지.
아니? 왜?
독 걸리잖아.
나 옷 좀 갈아입자.
응.
야, 블루 이거 한 칸씩 삭제했어야 됐다.
어어.
아, 안 만들었네. 이거 끝나고 만들어야겠다.
잠만.
발,
이거
돌진이 또 걸리지.
발,
인터페이스 바꾸니까 꿀인데.
발,
이거 아직도 쓰고 있다.
야, 좀 렉 좀 걸린다.
머리에서 최대한 위에서.
발,
아, 튕기겠다.
발,
엄마, 제발. 안 튕기게 해주세요. 아, 됐다. 야, 이제 독 써봐.
발.
야, 니네 팀에 독 있으면 써봐.
일본어는 아오.
독 없어요.
그러면 내가 쓸까?
충원이 독이지.
뭐, 나 도가래.
아, 대현이가 간 거구나. 시작하자.
예.
밟을까?
발, 발,
밟았다. 나 이거 너무 오랜만에
뭐지, 오른쪽이 적팀 거 점령하는 거고,
발, 발.
나 화면 크기 좀 조절하고 올게.
왼쪽이 아군 거.